쟤 존나 많다. 수류탄 있는 사람. 다 던지, 다 던지.
Oh yeah.
다 던지, 다 던지, 다 던지. 다 던지, 다 던지.
Oh yeah. <laughs>
저기 바로 아래 아니야.
Wenn die Böen schlafen in der Zipfelmütze und zu ihrem König flehen, dass er sie beschütze. Sie gefesselt an den Hahn hin zu den Tavernen, Schlendrian, Schlendrian unter den Laternen.
떨어뜨려.
Die Nacht ist nicht
나 혼자 먹을 거야. <laughs> 나 혼자 먹을 거야. 나 혼자 먹을 거야, 이 쓰레기들아. 근데 씨발 황준성님 존나 잘하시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저 새끼 팔콘킥 한다고. <laughs> 팔콘킥 제발.
뭐야? 졸라 잘하다고?
공격?
돌려 돌려. 나 올라왔어. 예, 잡혔다 잡혔다. 이쪽에 이쪽에. 한 명 잡혔, 한 명 잡았다.
집안에는 가스가 있다, 친구들.
이겼다.
아, 내가 죽방으로 이겼어. <laughs> 죽방에 승리했다.
앞에 좀 막았어. 얘 아무나.
나생시간.
어, 야, 문 열렸어, 문 열렸어, 문 앞에.
라면?
오, 뭐야, 기절시켰어. 어, 예, 개꿀. 맞췄다. 오, 잡았다. <laughs>
저기 있다.
어, 씨, 총 잘못 버렸다. 아, 잘못 버렸다. 아, 권총 버렸어야 되는데.
오, 잘 쏘네. 와, 잘, 와.
아, 약발 떨어졌다.
네.
다 살려서, 야, 니네 그거 받아라. 축하해. 안 죽나? 아, 연막 안에 애들 많을 텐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더 쓰러져, 더 쓰러져. 뭔데, 몰라, 몰라. 뭔데, 뭔데 왔냐.
가. 가.
알아요. 지금 떨궈 놨어.
쟤, 못 세우게! 옆에! 옆에! 쟤 못 세우게! 쟤 못 세워야 돼! 안 돼!
어? 아니네.
아, 다
오야, 오야.
다 뺏겼어, 내 킬.
<laughs> 감사합니다. 존내 놀랐네 진짜.
이쪽이 이거
오, 뭐야 뭐야, 펀치. 오, 뭐야 얘 씨발 오자마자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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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누구 있어? 누구 있어? 누구 있어?
뭔가 빤스런했는데.
누구 있어, 누구 있어?
쭈빼기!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딨어?
펀치. 팔콘 펀치.
하고 마무리.
와, 씨발 존나 많아.
와, 이거 에바다, 이거 에바다. 어, 씨발.
어, 씨발 튕겨나갔어.
내려간다.
<laughs> 씨발.
내려가.
괜찮아, 괜찮아.
아, 씨발 또 미끄러졌어. 아, 씨발 진짜.
아, 이긴다.
네. 안 긴다.
아, 씨발 나 엿다 두고 가야 돼. 저기요! 저기요, 사람 내렸어.
<laughs> 이거나 6초.
우와, 존나 많아.
우와, 씨발. 에바인 걸로 사료되옵니다. 씨발. 괜한
씨발 덤벼. 덤벼 펀치다. 덤벼. 덤벼.
로만 펀치.
어퍼컷 펀치 킥. 어퍼컷 펀치.
아니, 이렇게 못 쏘던데 왜 진 거야, 우리는 이런 애들한테.
씨발.
와.
<laughs>
나 컷.
나이스.
오케이, 끝.
나이스!
레펠 타고 들어가는 소리 들려.
나. 뭐 사운드에 반응.
하나 쓰러뜨렸어.
뭐야? 엔진에로? 튕긴 거 아니잖아.
나이스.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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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타고 왔어.
존나 많아 씨부럴. 뭐야? 야 개새끼야, 넌 퍼니셔야 씨부럴. 뒤에 사람 떨어진 것 같은데? 붙었어?
예비 탄약 없다, 나도 이제.
뭐야? 덤벼. 어, 이 새끼 샷건 있었어. 어, 펀치. 아, 씨.
오. 아니, 아직도 딥라인 없이 걸어다니는 찐따가 있단 말이야?
먼저 갑니다 선생님. 아이고, 우리보다 빠르시네.
<laughs> 뭐야, 지금.
<laughs> 아이고, 빠르시네. 아, 역시.
나쁜 땅깨다.
아이고, 역시 선생님이다.
날아가라. 아니, 장전.
왜 날 쏩니까?
아니, 니마.
라이프님 살려줘요.
잠깐만, 제 목숨 어디?
라이프님.
아, 옆에 해줍니다.
아! <laughs>
라이프 그냥 나 살려주고 라이프 필드 있어가지고 막 살려줘도 되는데. 나 오늘 지금 라이프한테 팀 kill 한번 당했어.
아니, 씨발, 뭔가 꿈틀꿈틀거리길래. 어, 씨발, 저긴가?
갑자기 <laughs> 나랑 아이 컨택 한번 하니 갑자기 턱 갈겨.
<laughs> 아이, 뭐 꿈틀꿈틀거리는 게, 씨.